안녕하세요. Natural Food입니다. 산야초텃밭정원 옆에 있는 촌집을 1년 동안 임대했습니다. 이 촌집은 1년 동안 어떻게 바뀔까요? 예, 촌집이 너무 이쁩니다. 할머니가 사시던 곳인데 1년 동안 텃밭을 임대해서 생활하기로 했습니다. 아궁이가 있는 방도 있고 큰 방도 있고 창고도 있습니다. 담장이 있는데 담장 밑에는 이렇게 달래밭이 있습니다. 그리고 참죽이 심겨져 있고요. 돈나물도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가시상추도 있고요. 목단도 있습니다. 이 녀석은 이름이 뭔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옆에는 아주 큰 참죽나무가 저렇게 잘 자란 참죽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. 그리고 사철나무 울타리가 있고요. 예, 전면에서 보이는 촌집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할머니가 쓰시던 부엌 그대로 임대했습니다. 화장실은 깨끗하게 수리가 되어서 아주 상쾌하고 깨끗한 그런 화장실이고 세탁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제 큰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쓰시던 가구와 물건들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는데 주말에나 일하다가 저희들이 쓸 거기 때문에 그대로 두고 임대하기로 했습니다. 예, 마당에는 이렇게 할머니가 쓰시던 텃밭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텃밭으로 쓰려고 하는데, 예, 머위 밭이네요. 머위들이 이 감나무 밑에서 밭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감나무가 가을에 감이 열릴 것이 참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? 자, 머위꽃도 펴 있고요. 예, 머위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자, 돌담이 이렇게 아름다운 돌담이 이어지다가 세월의 무게 때문에 쓰러져 있습니다. 예, 이 무너진 돌담을 한번 쌓아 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
아주 넓은 구간이 무너져 있지만 낮게라도 돌담을 한번 쌓아 보겠습니다. 자, 4배속으로 텃밭을 만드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. 전체를 다 텃밭으로 만들 수는 없고 먼저 한 두 줄 정도만 텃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경계를 만들기 위해서 돌들을 건져내서 경계를 만들어주고 또 불을 떼고 또 이렇게 재가 남아있는 부분들을 둔덕을 만들어주고 거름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여기에 상추 씨를 뿌리면은 올 한 해 동안에 상추를 실컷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촌집 마당에 상추가 자라면은 얼마나 싱그럽고 또 먹거리가 풍성해져서 행복한 그런 촌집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. 노동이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이렇게 즐기면서 하니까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오히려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돌멩이들을 한 줄로 세우는 것만으로도 뭔가 조화가 생기고 또 이쁜 그런 모양이 갖추어집니다. 이렇게 둔덕을 만들어서 여기는 주로 야채들을 재배할 생각입니다. 이 집 뒤쪽에 있는 산야초 텃밭 정원은 야채 위주로가 아니라 산야초, 저절로 자라는 산야초들을 심을 것이고, 여기는 인공적으로 재배하는 야채들을 심어서 1년 동안 먹고 또 친구들과 나눌 생각입니다. 자, 어느 정도 다 만들어졌네요. 상추 씨앗을 뿌렸고요. 자, 머위를 채취해서 머위 쌈 먹기 위해서 필요한 만큼 채취를 하겠습니다. 이 머위는 그 뿌리로 번식을 잘 합니다. 생명력이 아주 강해서 한두 뿌리 정도만 심어 놓아도 저절로 이렇게 잘 번식을 합니다. 그만큼 생명력이 강하고 또 머위가 이렇게 자라면은 잡초를 제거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. 또 머위는 요즘 아주 좋은 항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뿌리, 꽃, 잎, 줄기까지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것이 바로 머위입니다. 아직 조금 작지만 금방 한 비닐이 채워졌습니다. 이렇게 촌집을 1년 임대했는데 이 텃밭에 있는 모든 야채들을 거저 공짜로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텃밭에 지금 또 심겨진 녀석이 있는데 파드득 나물이었습니다. 이 씨앗이 깨어질 때 이 파드득 소리가 난다고 해서 파드득 나물이라고 부르기도 하고, 또 잎 뒷면이 반짝반짝 빛난다고 해서 반디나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맛은 미나리 향이 나고요. 이거 시중에서는 참나물로 그렇게 불려지고 판매되고 있는데 원래 이름은 파드득 나물입니다. 생으로 바로 드실 수가 있고요. 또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을 수가 있습니다.